왔냐? 여기서 카메라 무빙 한 번으로 정지를 먹을 수 있습니다.
2주 만에 부활.
헉.
분명 준내 개쩔겠지.
헉, 빨. 또 없는데? 됐다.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을 못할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해보다가 이왕 부응 못할 거 안 보여주면 되는 거 아닌가? 이 모두가 상처받지 않는 세상. 자, 여기서 INTP, ENTP 손 들어보세요. 자, 손. 이 악마 새끼들 그냥. 이 악하고 무질서적인 이 미친 새끼들. 너희들은 바꿔와라. 알았어? 이거 보여 이거? INFP? 이 선함. 근데 내가 방금 말한 꼬라지 보면 내가 아래에 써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요즘에 이렇게 말 거는 사람이 많지 헬스장에서. 진짜 말 너무 많이 걸어 나한테. 오늘도 3명이 말 걸었어요. 오늘은 이제 여자 1명 남자 2명 걸었거든요. 들어올 때 갑자기 학생으로 보이는 사람이 나한테 눈 마주치더니 웃으면서 안녕하세요 하고, 운동하다가 어떤 여자가 나한테 와가지고 기구 사용법 좀 알려달라고 하는 거야. 좀 당황해가지고 저 트레이너 아닌데요 했거든요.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 가더라고. 나갈 때도 갑자기 엘리베이터 기다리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이 막 하나씩 가면 나한테 인사하더라고. 아, 진짜 인사를 너무 많이 해. 진짜 농담이 아니라 관심 있는 거 아니냐고? 씨발 남잔데? 오늘 뭐 하려고 했냐면 어제 제가 VR 채팅을 했거든요. 좀 새끈빠끈한 아바타를 가진 분이 계시더라고요. 이런 사람이 있는 거야. 텍스처가 너무 이쁜 거야. 특히 이 겨드랑이, 이 광택이랑 질감 보세요. 이걸 사가지고 이거 님들한테 보여주려고 저도 확인할 겸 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이거 약간 보여주는 방송 할 것 같아요.
You are a being 우린 수도 없이 몇 개 차례 섞어 니네 평판 부끄럽지. 클럽에서 한대 문신해줬던 그 여자에게 몸치 스킬라 비율 좋게 묶었지.
상태는 좋군. 일단 괜찮은 맵을 찾아야 되는데 조금 밝은 맵, 여기 좋겠다. 아니, 이거 가끔씩 인터넷 끊김. 옆에 세입자가 들어온 뒤로 튕기네. 쫓아내야겠지. 야, 메이드, 컴퓨터 꺼봐. 인터넷 나만 쓰게. 일단 이게 제일 기본 몸이거든요. 겨드랑이 평범하죠. 잠깐 당신 여기다가 주먹밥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하셨나요?
변태 새끼.
잘 보십시오. 이게 제일 기본 텍스처. 바꿔볼게. 달라진 거 느끼시나요? 느껴지나? 완전 다르지. 여기도. 근데 제일 괜찮은 거는 바로 여기. 잠깐만, 여기 좀 약하다. 어제 봤던 그곳으로 가야겠다. 오, 확실히 다르다.
흰 피부랑 태닝 피부 나중에 땀 때문에 수치값 다르게 했는데 땀을 키시면 곧 그 의미를 아시게 될 겁니다.
켜볼게요. 왜 안 보이지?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땀 기능. 이거는 존나 탔는데 태닝하다가 잠들었나?
사장님 혹시 제가 찾아가서 제 아바타를 cloning 해보시겠습니까?
오케이, 와봐.
Later.
왔냐? 여기서 카메라 무빙 한 번으로 정지를 먹을 수 있습니다. 시켰는데 그래도 안 보이는데, 하, 이러면 내가 악마가 될 수밖에 없어. 벌을 받는 거야. 빨리 추가해. 방송 터트리기 전에.
사장님 재업로드 해봤습니다.
조심해. 안 되는 순간 다시 나올 거니까. 변신 해볼게. 켰어. 날 찾아왔구나. 어디 한번 바꿔보거라. 네 거는 왜 잘 나와 이거?
제 거 검사하고 바로 사장님 걸 올려드리는데 왜 안 되는 건지 상식적으로 이게 이해가 안 가거든요.
나랑 다른 거 같은데 아닌가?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비교해보게. 데칼코마니. 근데 왜 땀이 안 보이지? 어, 있다. 조금. 야, 말 너는 왜 다한증이야? 나도 다한증 만들어줘.
사장님도 다한증 맞아요. 잘 보여요.
어, 그러네.
일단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잠깐만 일로 와봐. 비교. 확실히 다르다. 옆 비교. 기본. 이번에 패치한 거. 정면. 카메라 무빙 연습 좀 하고 싶은데 우아한 거 하고 싶다.
이 순간 모든 것이 멈췄으면 우리 둘만 Oh baby you.
엄청 진짜 보기만 해도 좋은 방송, 불끈불끈 하는 방송, 그런 걸 해보고 싶은데 우아하게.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누나 선생 나는 학생 바로 쓰자 좋댔어. 진짜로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Oh yeah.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Let's go.
뭐야, 화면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네.
와씨 갈비대 봐라. 뽑아다가 립스테이크 해먹고 싶네.
사이드 메뉴는 주먹밥. 어? 담배 안 피면 이 짓거리 못 해먹겠다 말이야.
변태 새끼들.
자, 일을 해볼까? 퀄리티 뭐야 방금. 일단 노래 좀 듣자.
I wake up to the sounds of the silence that allows for my mind to run around with my ear up to the ground. Oh, the misery. Everybody wants to be my enemy.
I know in the morning you'll be waking up all alone. What the fuck?
I live inside my own world of make-believe. I love everything.
도망가야겠지.
你好, bonjour, 你好, 안녕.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I am from Singapore. I am from.